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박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에 관심이 많지 않은 사람들도 동경하고 선호하는 지역이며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과 자연해산물이 일품이며 청정해역인 경남 남해군 남면에 위치한 농지에 대해 화면을 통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에 나타나 있듯이 푸른 바다가 눈앞에 보이는 이 농지는 경남 남해군 남면 성구리 마을에 있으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하여 있습니다. 남해군 남면 성구리는 남해읍에서 남서방향으로 약 11km, 차량으로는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해군 남면 가천 다랭이 마을에서는 약 3.8km, 차량으로는 약 8분 정도의 거리, 남해군 이동면 미국마을에서는 약 8.2km, 차량으로는 약 15분 정도의 거리, 남해군 삼동면 독일마을에서는 약 18km, 차량으로는 약 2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해군 남면 성구리는 과거에는 조용한 어촌마을이었으나 현재는 관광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농지 주위에는 약 100호 정도의 성구마을이 있는데 이 주택은 과거부터 형성되었거나 최근에 신축하여 주택을 건축하였습니다. 바다가 훤히 내려 보이는 지역이라 관광객들의 왕래가 빈번하다 보니 최근의 건축물들은 영업을 위해 펜션이나 민박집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마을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유명한 골프장도 조성되어 있어 과거와는 다르게 이곳은 관광이나 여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붐비는 관광지라 하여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농지는 마을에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토지의 지반보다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형은 남북으로 길게 늘어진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며 도로에 접해 있으며 도로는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의 서쪽 방향으로는 보기만 하여도 눈이 시원해지며 가슴이 부풀고 머릿속이 맑아지는 듯한 새파란 바다가 천연의 자태를 뽐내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며 사람들의 눈에 보이게 합니다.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농지는 도로에 접하여 있고 토지의 지반도 도로의 높이와 차이가 없어서 토지의 성토 및 절토 공사 비용이 거의 들지 않게 되어 있으며, 지형은 건축 행위를 하는데 지장이 없는 폭과 길이를 갖추고 있으며 보전관리지역에서 행할 수 있는 다양한 건축행위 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바다가 바로 보이는 이 농지의 면적은 585제곱미터이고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관리지역 중에서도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소유자분의 매매 희망 가격은 1억 7천만원으로 바다가 보이는 주위의 토지가격과 비교해보면 조금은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밭에는 남해군의 유명한 농산물인 시금치 영농을 하고 있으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초록색의 빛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청정해역의 남해에서도 토지가 지척의 바다가 보이고 지형도 나쁘지 않아 펜션 건물을 건축하실 분이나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의 문의나 상담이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 이 농지는 보전관리지역으로 남해군 도시계획조례에 의하면 건폐율은 20% 이하, 용적률은 80% 이하이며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은 4층 이하의 건축물에 한하며 단독주택과 휴게음식점 및 제과점을 제외한 제1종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은 건축할 수 있으며 일반 음식점과 제조업소와 단란주점을 제외한 제2종 근린생활시설은 건축 가능하고 노유자시설, 의료시설 또한 건축할 수 있으며 농업, 임업, 수산업용 창고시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방송통신시설, 발전시설도 건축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바다가 보이는 주위의 풍경으로 인하여 이 농지에는 전원주택 같은 단독주택이나 바다가 보이기에 펜션 건물이 어울릴 것 같으며 투자처로서는 최적의 위치라고 생각되는 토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동경하고 선호하는 지역이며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과 자연해산물이 일품이며 청정 해역인 경남 남해군 남면에 위치한 토지에 대해 영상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농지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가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여 솔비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